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전에 프리지아 농사를 참 많이 했었는데 농촌의 인력 문제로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제 팍 줄여버렸습니다. 이제 가게에서 쓸 양만 하고 이제 하고, 그래서 이제 일부는 제가 화분으로 직접 재배한 겁니다. 종자를 전에 심는 모습 올려드렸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땅에다가 심는 모습은 아마 올려드리는 것 그건 기억은 나는데요. 땅에다 일부 조금 심고 화분에다가 이렇게 봄에 되면은 3, 4월 되면은 보통 화분으로 풍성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가격이 짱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1년, 2년, 3년째 계속 제가 심어보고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이 15cm 화분에 보통 보니까 둘, 넷, 6개 정도, 6, 7개 정도 이렇게 종자를 여기다가 박은 것 같아요. 6, 7개 정도 프리지아. 그래서 지금은 꽃은 안 피었지만 꽃을 피우면은 몸값이 확 전체적으로 꽃이 피울 때 몸값이 2배로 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도 지금 기르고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프리지아를 좋아한다고, 사모님이 좋아한다고 직접, 그래서 꽃대는 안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보내달라고 그래서 오늘 택배 보내는 길에 제가 잠깐 여러분 앞에 설명을 해드리고 이렇게 키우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봄에 노란 프리지아 이렇게 향기가 참 좋잖아요. 요즘 졸업식도 하지만 졸업식 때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꽃이기도 하지만 가정에 많이 꼽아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기 전에 지금 잎장수가 뭐 4장, 5장 정도 올라오는데 두 장 정도 더 올라오면은 두세 장 정도 더 올라오면은 꽃대 맨 밑에가 단단해져요. 약간 단단해지면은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꽃대가 올라와서 분지수가 나와서 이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구독자분이 시켜서 제가 배송을 해드려요. 일단은 배송을 하기 전에 여러분 앞에 제가 직접 재배한 화분, 분화용 재배, 이 상태에서 물만 주고 햇빛만 충분하게 보여주고 하면은 얼지 않게만 하고 충분하게 보여주면 꽃대가 올라옵니다. 햇빛하고 꽃 피는 것은 햇빛을 내가 충분히 보여주라고 그랬잖아요. 베란다건 얼지 않게 햇빛, 통풍, 물만 보충을 해주시면은 꽃대가 올라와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꽃 다 지고 나면은 이 이파리가 이제 한 달 정도 돼서 구근이 형성이 돼요. 그 상태에서 놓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화분에서 키우는, 그 다음에 또 키워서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보다 더 캐가지고 원구는 원구대로, 목자는 목자대로 나누어서 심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더 큰 화분에다가 이걸 옮겨서 2년 3년 계속 해마다 꽃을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것은 형편껏 하시면 됩니다. 이제 밭에다가 대부분 심을 때는 이렇게 꽃을 다 본 다음에 보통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종자가 이제 꽃을 끊으면은 종자 영양분이 밑으로 종자가 구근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농장에서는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저도 번식을 해서 토경에도 일부 심고, 그 다음에 화분에도 이렇게 재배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무나 크면은 넘어져요, 꽃대가. 그래서 이러한 비닐 봉투 이렇게 이런 게 다 씁는 거예요. 15cm 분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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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넘어지지 않게 지지 역할을 해줍니다. 지지 역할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이게 지금 제가 또 주문 신청을 했는데, 이렇게 화분이 너무 크면 꽃대도 넘어지고 이것도 넘어질 수 있어요. 농장 땅에서는 망을 쳐서 넘어진 게 하는데 이것은 힘드니까 지주를 박아서 일일이 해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농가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출하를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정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도 되고, 개인 지주를 해도 되고, 이 상태에서 물만 주고 햇빛을 충분하게 보면은 이 프리지아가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개 주문하셨어요. 두 개 주문하시면 이렇게 해서 얘네들가 이제 잘 싸야 되겠죠. 포장해 가지고 옆에다 해가지고 오늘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프리지아가 꽃이 만발했을 때는 두 배로 상승하니까 그 전에 이 구독자분들도 신청해서 집에서 물 주면서 이렇게 보려고 한다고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피기 전에 저렴하게 꽃이 많이 나왔을 때는 두 배로 뛰니까 그 전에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어떻게 알고 구독자분이 직접 그냥 주세요, 집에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려고 해서 이 프리지아 정보, 이렇게 직접 재배한 프리지아 필요한 분 이렇게 잘 해서 잘 포장해서, 꽃대가 많이 나오면은 솔직히 여기서 포장하고 할 때 상해요. 끊어져요. 근데 이 상태에서 가면은 물만 주면은 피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때요? 상하지도 않잖아요. 직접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도 못 보내요. 이렇게 꽃이 반반했을 때는 이 상태에 보내야 끊어지지도 않고 집에서 키우는 것, 꽃대 올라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꽃대 올라오면은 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프리지아 절화로 많이 사용하지만 화분으로 이렇게 재배해서 이렇게 직접 재배한 모습 여러분 앞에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해마다 구근이기 때문에 해마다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심어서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